이산이 진짜 잘하네. 어머 우리 이산이 엄청 잘하네. 이거 뜯어가야 돼. 나무가 없어져야지. 어?
가슴 가슴을 가슴을
가슴을 없지만 가슴이 없지만 항상 아이들 일단 재미도 있어야 돼요.
가슴을
자, 아이들한테 줄 때 어, 소장님이 저희한테 선생님들한테 하는 말, 야 너희들이 재밌어 애들도 재밌어 하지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.
새로운 게 생겼네.
근데 나는 맨날 밋밋해. 아무것도 없어. 입술도 안 바르고 맨날 우리 아이 진짜 이게 준비됐네. 빨리 풀 해줘야 되는데 막 설거지 하다 갑자기 막 앉아 <laughs> 막 이러면 애들이 어, 어, 뭐 하는 거야 하겠죠.
어 리얼해. 리얼해.
저 엄마 갑자기 왜 저러는 거야 하겠지.
어려래.
근데 나도 한글아 너를 위해 준비했어 이렇게 하고 자 우리 한글하는 시간이야 이래야 되는데 맨날 엄마는 피곤해 빨리 하자. 아, 빨리 하고 자야 돼.
그치 그치 그치
입술도 한 개도 안 발라. 입술 색깔도 없어.
그치
화장도 안 해. 옷도 안 입어. 의자, 컵, 냉장고, 책, 상.
그치
안 봐? 안 봐? 빨리 봐! 이거 보라고! 보라고!
맞아 맞아.
이러면 아이들은 뭔 재미가 있어요. 딱 오는 거야. 막 이런 거 해도 딱 들고 하늘아!
어 두부장수다.
딱 와가지고 딱 너 잘하면 나 주려고 준비했는데 엄마 예뻐? 이렇게 딱 하고 앉아가지고 자 오래 안 할 거야. 빨리 할 거야. 그러니까 집중해야 돼. 그래서 벌, 곰, 선생님 해. 그러면 아이가 막 말하겠죠. 그럼 엄청 잘하네, 엄청 잘하네. 해. 총총 엄청 잘하네. 또 이것도 할 거야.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엄마들이 그래서 엄마들이 의욕이 있어야 돼.
못할 때 뺏어 이제.
근데 이 에너지를 저는 희재랑 할 때 전사했어요.
맞아.
이거 하고 나면 왜? 에너지를 막 쓰니까 나도 애한테 이거 봐야 되니까 꼭 자동차 책! 막 이러면서 책 아버지 눈 콩! 이렇게 하는데 엄마들은 맨날 앉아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. 알겠죠? 무슨 말인지. 어.
네.
네.
근데 화장도 해야 돼. 입술도 바르고 입술도 바르고 어, 머리도 좀 하고 이렇게 그냥 물어보세요 애들한테 엄마 원래 예쁜 거 좋아 안 좋아?
네.
그럼 당연히 좋아하지. 맨날 있는데 우리 엄마는 자랑할 것도 없어. 이쁘지도 않아. 화장도 안 해. 옷도 안 입어. 도대체 저 엄마랑 뭘 하고 싶겠어요. 그러니까 소장님이 엄마들이 잘못한 거야. 엄마들이 이뻐야지. 뭐라도 해야지. 그쵸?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. 저도. 저도.